네, 안녕하세요. 리본공주의 마음입니다. 저번 시간에 부케 만드는 거를 제가 같이 했었고요. 이번 시간에도 같이 부케에 대한 만들어 놓은 거를 좀 보여드리고 어떻게 진행을 할 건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다양하게 리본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. 실크를 가지고 하셔도 되고 우리가 이제 리본을 가지고 하셔도 되고요. 다양한 컬러를 가지고 해놓은 거를 일단 설명을 드리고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 방향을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제가 샘플을 좀 만들어 놓은 거를 일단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건 이제 리본하고 그런 레이스 종류는